여러분들 또다시 얘기할 게 있습니다. 자, 80. 제가 80 I컵이라고 했잖아요. 80은 흉곽, 즉 흉통의 사이즈예요. 그러니까 그 가슴의 그 꼭지스의 둘레가 아니라 보시면 그 가슴 밑가슴 있죠? 여기에 둘레예요. 네, 푸딩 제외하고 그 푸딩 밑에 그 뼈 있는 갈빗대 뼈 있는데 그 부분이 흉통이에요. 갈비뼈 있는 그 부분이. 그 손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제 찌찌 밑으로 여러분들 갈비뼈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그 약간 삼각형 느낌으로 뚜두두두두 퍼지면서 느껴지잖아요. 내 뼈 보이는 곳. 그 부분이 80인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80 I컵은요, 여러분들. 가슴 둘레가 이것까지는 내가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억울해서 얘기해요. 120cm예요. 아시겠어요? 그 젖꼭지 이렇게 해서 젖꼭지부터 등까지 해서 둘레가 120cm예요. 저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왜 옷 입는 게 힘들다는지 아시겠죠? 그리고 가슴 한쪽당 3kg씩 나가요. 3kg씩. 합치면 6kg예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근데 이게 정확히 잰 건 아니라서 모르긴 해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내가 처음에 이걸 쟀을 때 아니 설마 몸무게를 재는 체중계로 이게 재지겠어? 하고 식탁에다가 얘를 이렇게 끝에다가 맞춰가지고 올렸어. 식탁에다가. 올린 다음에 찌찌를 꺼내서 이렇게 한 짝씩 올려봤어. 근데 여기 3.51 막 이런 식으로 뜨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다 올려봤어. <laughs> 그랬더니 6.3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 뭐 6.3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. 막 왔다 갔다 해. 6.3, 막 6.1, 6.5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. 막 내가 숨 쉬니까 그렇겠지? 막 숨을 이렇게 막 이렇게 쉬니까. <laughs> 자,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<laughs> 방탄 하나가 3kg인데. 정확합니다. 네, 흉통이 80이고 둘레가 120cm예요. 네, 정확합니다. 투각바, 그치? 이 괜히 모가지랑 어깨가 아픈 게 아니에요.